다음은 비열과 기체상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비열이라고 하는 것은요, 어떠한 열량이 필요하냐, 그러니까 온도를 높이는데 얼만큼의 열량이 필요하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비열의 정의로 봤었죠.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봤습니다. 정적 비열과 정압 비열을 봤었고, 정적 비열을 이제 온도에 대해서 적분을 한 것이 내부 에너지의 변화, 그리고 정압 비열을 온도에 대해서 적분한 것이 엔탈피의 변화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리고 예, 델타 H는 델타 U 플러스 피브이 이런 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관계식을 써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데요, 이 피디브이를, P 델타 V를 어, 구해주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이 단계를 거치면 되는데요. 피브이는 알티라고 하는 이상기체의 상태 방정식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부피의 미소 변화량을 이제 더 주면은 R은 이건 일정하기 때문에 온도의 미소 변화량 이렇게 더해 준 것과 같고요. 피브이하고 알티하고 같기 때문에 P 델타 V는 R 델타 T 이렇게 해서 이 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P 델타 V 대신에 R 델타 T를 넣어 주시고요. 델타 T를 다 없애주시면은 씨피는 씨브이 더하기 R이 되죠. 자, 그래서 이 R, 기체상수 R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정압 비열과 정적 비열의 차이만큼이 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비열비라고 해서 씨브이분의 씨피라고 하는 것과 이 씨피 빼기 씨브이가 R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관계를 이용해 주시면은 뭐 이런 식, 이런 식이 나와주게 되는 겁니다. 뭐 이거는 우리 교재에서는 그렇게 뭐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진 않은데요. 뭐 이런 관계가 굉장히 또 중요한, 열역학에서는 중요한 그런 관계식이 되겠습니다.